무릎이 아프면 이런 이야기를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허벅지 근육을 키워야 해요. 머릿속에는 굵고 단단한 허벅지가 떠오르죠. 하지만 생각이 듭니다. 무릎도 아픈 내가 과연 허벅지 근육을 제대로 만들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정작 추천받는 운동은 너무 단순합니다. 수건 누르기, 다리 들어 올리기, 이런 걸로 과연 근육이 생길까? 의심이 드는 건 너무 당연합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무릎 아픈 사람들이 이 운동들을 통해서 대퇴사두근을 어떻게 build up 해 나갈 수 있는지 명확하게 배우실 수 있으실 겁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수건을 누르고 다리를 들어 올리는 이 운동들의 목적은 근육을 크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꺼져 있던 허벅지 근육의 스위치를 다시 켜주는 것인데요. 무릎에 통증이나 부종이 생기면 뇌에서 허벅지 근육으로 가는 신호가 약해집니다. 제대로 근육을 쓰지 못하는 상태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게 되죠. 이를 의학적으로 상호 억제라고 부릅니다. 이때 무릎이 완전히 펴지지 않고 걷기, 계단 같은 기본적인 동작조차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무릎 회복에 있어서 가장 첫 번째 돌봐야 할 근육은 대퇴사두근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근육의 스위치가 꺼지기 때문에 이 근육이 다시 깨어나면서 비로소 무릎은 다시 제 기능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수건을 누르는 이 동작은 Q-세팅이라고 하는 운동인데요. 이 운동은 근육을 크게 만드는 역할이 아닙니다. 통증, 붓기가 생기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근육 억제 기전으로 인해서 무릎을 가장 가까이서 잡아줘야 하는 대퇴사두근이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는데, 이 스위치가 내려간 대퇴사두근의 스위치를 다시 올려줄 수 있는 운동입니다. 대퇴사두근을 영어로 quadriceps라고 하는데 그것을 다시 세팅해준다고 해서 Q-세팅이라고 하는 것이죠. 단순히 근비대를 기대하는 운동이 아니라 뇌와 신경 그리고 대퇴사두근의 연결망을 다시 확보하는 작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연결망이 제대로 회복되지 않은 채로 더 높은 레벨의 운동을 바로 수행하게 된다면 대퇴사두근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다른 부분에서의 보상작용을 야기해서 결론적으로는 다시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이 Q-세팅이라는 운동은 수술 직후에도 정말 괜찮은 운동이고요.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이기 때문에 무릎 통증을 느끼는 초반에 천천히 정확한 목적을 가지고 해보신다면 안심하고 하셔도 괜찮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타올을 누르면서 무릎을 펴는 동작을 만들고 허벅지 앞 근육을 수축시켜주는데 집중을 해주세요. 그리고 대퇴사두근 안쪽에 위치한 내측 광근을 점차적으로 깨워 무릎을 조금 더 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근육의 느낌을 조금 더 집중해서 받는 게 중요하고요. 이런 수축은 뇌의 통증 억제 신호를 전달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반복적으로 이런 방식으로 수축을 해준다면 펌핑 효과로 관절 부종도 완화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운동은 단순히 수건 누르기 같지만 무릎 회복의 첫 스위치 역할을 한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 단계로 하는 운동이 Active SLR이라는 운동인데요. 흔히 말하는 다리 들어 올리기죠. 무릎 아픈 분들이 병원이나 이런 재활운동센터에 가면 이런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하게 돼요. 근데 이 운동은 Q-세팅을 통해서 깨어난 광근들에 더해서 고관절과 연결된 대퇴직근까지 활성화시켜 줄 수 있는 운동입니다. Q-세팅에서 학습한 대퇴사두근 수축을 집중적으로 유지하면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것이 주요 포인트입니다. Active SLR, 다리 들어 올리기 운동은 단순히 다리를 들어 올린다고 해서 끝난 운동이 아니라 무릎, 고관절, 코어를 하나로 다시 연결하기 시작하는 운동입니다. 즉 Q-세팅이 시동을 거는 것이라고 하면 Active SLR은 기어를 넣고 앞으로 나아가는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흔한 오해가 있는데요. 대부분의 무릎 아픈 분들은 허벅지 근육을 키우고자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될 것만 같으니까요. 근데 이 운동만 하면 허벅지 근육이 커질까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하세요. 정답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Q-세팅과 ASLR은 근육의 크기를 키우는 운동이 아닙니다. 근육을 다시 깨어나게 하고 무릎을 안정시키는 준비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육을 실제로 키우려면 그 다음 단계에서 leg extension, 프레스, 스쿼트, 런지 같은 점진적인 근력 운동이 단계적으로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기초 단계의 운동들을 거치지 않고 대퇴사두근을 활성화시키지 않은 채로 점진적 근력 운동으로 바로 가게 되면 대퇴사두근이 제대로 사용되지 않기에 무릎에 과한 부하가 주어져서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아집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 단계를 건너뛴다는 것인데요. 운동 강도를 제대로 체크하지 못한 채 무릎 상태에 맞지 않는 운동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그러다 보니 잘 가다가도 통증이 다시 생기고, 아, 나는 결론적으로 이게 나을 수 없구나, 안 되는구나 하며 점점 무기력해지는 것이죠. 무릎 회복은 빠르게가 아니라 단계적으로 밟아 나가는 것이 통증 없이 다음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초적인 운동은 언제까지 해야 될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 텐데요. 무릎이 완전히 스스로의 힘을 통해서 펴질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되고 Q 세팅에서 허벅지를 수축하는 힘이 뚜렷하게 느껴지고 수축 이완이 잘 조절되며, 그리고 Active SLR, 다리 들어 올리기 운동에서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15회 3세트 가능하다면 그때는 대퇴사두근의 조절 능력이 좋아진 상태이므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 좋은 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운동들은 보통 2에서 4주 정도 동안 이제 지속을 해보다 보면 되게 좋아지긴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앞서 말씀드린 그 기준을 토대로 내 무릎이 안정적으로 펴지느냐, 근육이 힘이 제대로 들어오느냐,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이 운동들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프로그램을 잡아가면 좋을지 그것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요. 운동 전에는 폼 롤러, 스트레칭을 통한 근육 이완 작업을 진행해 주시는 것을 먼저 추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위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 주시고요. 앞서 말씀드린 이 운동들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뭐 어떻게 운동 프로그램을 구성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운동들에 대해서 해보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제대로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이 못 봤어요. 저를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을 이렇게 만나봐도 이게 사실상은 뭐 허벅지 앞에 힘주고 다리 들어 올리는 게 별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는 건지 전혀 몰랐어요. 이제 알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말씀드린 대로 허벅지 안에 스위치를 켜주는 이제 그런 운동이라는 개념을 토대로 운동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으로 그 Q 세팅은요, 이제 이런 타올 같은 것들을 무릎 뒤에다가 놓고 하면 굉장히 이제 수월한데요. 뒤에 오금 부위에다가 타올을 이렇게 딱 두고 여기서 천천히 수건을 눌러줍니다. 자, 눌러줄 때 그냥 수건만 누르는 게 아니라 수건 누르면서 허벅지 앞 슬개골 바로 위에 있는 이 근육들의 힘을 조금 집중적으로 수축시켜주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 3초 정도 수축을 했다가 3초 정도 풀어주시고, 근데 이제 보통은 이 3초 뭐 이런 이야기들보다는 확 수축했다가 확 풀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내 근육을 내가 수축시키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 근육을 잘 조절할 수 있느냐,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운동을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3초 정도 하나, 둘, 셋 이제 수축하고 천천히 풀었다가, 자, 다시 3초 수축하고 천천히 풀었다가 이렇게 하면서 근육에 힘이 들어오는 것에 조금 집중을 한번 해보시는 게 중요해요. 그런데 이제 허벅지 앞에 힘이 자꾸 들어오는 게 아니라 오금 쪽만 자꾸 당긴다든지 이제 이런 분들은 오히려 그런 부분들을 좀 먼저 풀고 다시 진행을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처음부터 이 운동을 100% 힘을 다 써서 하려고 하지 마시고 힘이 들어오는 만큼만 충분히 느껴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슬개골이 살짝 위쪽으로 끌려오게끔 하는 것을 확인하면서 그런 움직임들과 근육의 힘을 조절해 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다리 들어올리기. 다리 들어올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병원 같은 데서 이 운동을 좀 기계적으로 좀 배우다 보면 그냥 의미 없이 그냥 계속 이렇게 들어올려주는 것만 반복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허벅지 앞 근육을 정확하게 강화한다는 측면에서는 조금 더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말하자면 아까 1번에서 배웠던 Q 세팅이라는 수축법을 충분히 이제 좀 습득을 하셨으면 허벅지 앞에 힘을 먼저 타올을 눌러서 딱 주고 그 힘을 딱 보존하면서 다리를 들어 올려주는 거예요. 한 30에서 40도 정도 들어 올려서 유지해 주시고, 요것 또한 천천히 내려주고, 자, 요것도 누워서도 할 수 있고 앉아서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몸통을 이렇게 유지하기 어려운 분들은 그냥 누워서 해주세요. 그러면 코어, 고관절, 무릎, 발 여기까지 연결이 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이제 첫 번째 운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허벅지 앞에 힘을 딱 잡아서 다리 들어 올리기.
천천히 잡아서 다리 들어올리기. 자, 이 힘을 제대로 보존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 운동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무릎 근육에 스위치를 켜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운동이죠. 그리고 이 운동만 사실 잘 하더라도 초입부에 있는 불편감들은 정말 많이 회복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체중 부하를 하기 어려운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운동이죠. 이 두 가지를 그러면 어떻게 구성해서 운동을 하느냐? 첫 번째로 Q 세팅을 10개에서 15개 정도 수축을 했다가 이완을 했다가 하면서 천천히 근육 수축감을 먼저 느껴주고, 이게 충분히 잘 된다면 active SLR 다리 들어올리기 운동으로 넘어가서 이제 힘을 딱 보존한 채로 올릴 수 있는 만큼 반복을 해주면서 최대 15개 정도까지는 반복할 수 있는 정도의 힘을 기른 후에 이제 충분히 허벅지 앞 근육을 회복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것을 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active SLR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충분히 조금 좋아진 경우에는 모래주머니나 고무 밴드를 통해서 약간씩 강도를 추가해서 다음 단계 체중 부하를 해 나가도 이제 충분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여기서 잠깐, 대퇴사두근이 그렇게 중요하다면 내 대퇴사두근의 근력 상태를 직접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 회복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검사법을 두 가지 정도를 알려드릴 텐데요. 혼자서 대퇴사두근 근력을 검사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채널을 운영하는 초반에 만들어 놓은 영상에 잘 담아 놓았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이제 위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운영하는 에이엔프리햅이라는 재활운동 센터에서는 이런 상태를 보다 정확히 확인하기 위해서 근전도 검사를 활용합니다. 대퇴사두근이 실제로 얼마나 활성화되고 있는지를 수치로 확인할 수 있고, 거기에 맞춰서 현재 나의 상태를 파악하고 그에 맞는 단계적 운동 프로그램을 설계해 드립니다. 병원에서 진행하는 등속성 검사는 전체적인 근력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지만, 근전도 검사는 특정 근육들이 제대로 일하고 있는지 조금 더 섬세하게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검사이기 때문에 대퇴사두근의 기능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무릎 회복은 단순히 운동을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상태에 맞는 순서를 정확히 밟는 것입니다. 명확히 계획을 세우지 않고 감으로만 가지고 혼자 하다가 오히려 통증이 반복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시다면 재활운동 전문가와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린 부분을 정리해보자면 무릎 회복에서 가장 중요한 근육은 대퇴사두근입니다. Q 세팅과 다리 들어올리기 운동은 이 근육의 스위치를 다시 켜고 무릎 고관절, 코어를 하나로 연결해주는 회복의 첫 단추입니다. 근육은 그 다음 단계의 점진적 근력 운동에서 커지기 위한 목적으로 시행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단계를 건너뛰면 다음 단계로 절대 안전하게 갈 수 없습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오늘 말씀드린 운동들이야말로 무릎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핵심 출발점입니다. 재활은 한 단계 한 단계 나의 상태에 맞게 밟아 나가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 중에 가장 첫 단계인 이 운동들을 무시하지 마시고 충분히 나의 근육 상태를 느껴보는 방법으로 사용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